부부가 둘 다 국민연금을 받고 계시나요? 그럼 주목해 주세요. 만약 한 분이 먼저 세상을 떠나면 그 연금은 어떻게 될까요? 내 연금도 받고 배우자 연금도 다 받겠지 라고 생각하셨다면 큰일 나요. 나라에서는 이 두 가지를 다 주지 않거든요. 배우자가 떠나면 남은 가족을 위해 유족연금이 나오는데요. 보통 원래 받던 연금액의 60% 정도가 지급됩니다. 그런데 나도 내 연금이 따로 있다면 이때 중복급여 조장이라는 규칙 때문에 딱 하나만 선택해야 합니다. 첫 번째 방법. 내 연금은 그대로 다 받고 유족연금은 딱 30%만 보너스처럼 챙겨받는 거예요. 내 연금액이 클 때 유리하겠죠. 두 번째 방법. 내 연금을 과감히 포기하고 금액이 더 큰 유족연금을 전액 받는 겁니다. 배우자의 연금이 훨씬 많았다면 이게 정답이죠. 복잡하게 계산할 필요 없어요. 공단에서 더 유리한 쪽을 알려주니까요. 가장 좋은 건 두 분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함께 받는 거랍니다.